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무한한 가능성의 M2E 프로젝트 트레이서에 대한 정보 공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트레이서가 어떤 체인을 이용하여 출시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최초에 태라 기반을 통해 출시된다는 발표가 있었지만 시장의 흐름과 유저들의 걱정들을 반영하여 mainnet 변경을 확정짓고 더 좋은 환경의 새로운 네트워크를 찾고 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Mainnet 발표 후에 백서 역시 공개된다고 하니 정확한 tokenomics와 마케팅 전략들은 추후에 다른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를 한번 살펴보시죠. 현존하는 다른 프로젝트들의 폰지성 구조의 한계를 지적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드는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모바일 앱의 형태로 제작되며 게임 내에서 social 기능들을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합성 NFT라는 개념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이는 직접 parts를 조합하여 성능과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는 custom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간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른 NFT들 역시 유일한 디자인이지만 본인이 직접 custom할 수 없는 부분을 편견과 관례라고 지적하며 개성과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할 수 있는 3D 신발 NFT를 제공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트레이서에서 채굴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인 TRC 토큰과 경쟁형 방식으로 획득 가능한 거버넌스 토큰, 랜드까지 공개된 상황입니다. 여러가지 주변 생태계 및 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 때문에 로드맵의 이행은 촉박할 것으로 보이고 추후 백서가 나올 때 아마 새로운 timetable이 제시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능력치에 대한 부분을 공개된 내용만으로 유추하자면 세 가지 parts 중에 body에 해당하는 pace stat은 신발 유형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테픈에서 저희가 알 수 있듯 워커, jogger, runner와 같은 형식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Sole이 가진 durability stat은 직관적으로 밑창이 닳으면 내구도가 소모되는 컨셉으로 제작되었습니다. Upper 혹은 신발끈이 담당하는 efficiency는 스테픈과 완전히 동일하게 채굴 중인 신발의 효율을 결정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역시 백서로 다시 한번 훑어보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parts에 대한 추가 정보가 나오는 즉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FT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테라 생태계에 많은 불신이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결정을 내린 것이겠지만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아 어떤 mainnet을 선택하더라도 초반에는 반대에 부딪히거나 혼란을 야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유입될 새로운 유저들에게도 거부감 없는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해 애쓰는 많은 분들이 디스코드에 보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대개 프로젝트에 순수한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프로젝트 성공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스테픈을 구매한 분이라면 함께 사용하여 수익을 늘릴 계획을, 구매하지 못하신 분이라면 FOMO를 막기 위한 M2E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트레이서는 확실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테픈의 호의를 가지는 많은 투자자들을 프로젝트에 참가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테라 생태계의 몰락과 함께 M2E를 기대 중이신 많은 분들에게는 외면될 수 있었던 트레이서는 조만간 앱을 사용할 수 있는 사전 등록 단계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이었습니다.